오, 오, 우와, 오, 시원해. 어, 아파 근데. 와, 이거 사 단계는 못하겠다. 오, 되게 시원해요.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모닝스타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제품을 가지고 왔는데요. 그곳은 바로 짜잔! 태림제약에서 나온 머슬테크 마사지건입니다. 이 마사지건은 태림제약에서 협찬을 해주신 거고요. 이제 협찬은 협찬이고 언박싱은 언박싱이기 때문에 제가 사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저는 언박싱을 하고 첫 인상에 대해서 낱낱이 말씀을 드릴 거다. 근데 태림제약에서는 오케이를 해주셨고, 일단은 이 상품을 한번 뜯어서 언박싱해서 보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네, 요거는 따로 비닐 포장은 되어 있진 않았고요. 이렇게 열면은 오, 바로 가방이 나오네요. 뭔가 전문가 가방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가방이 나오고 열면은 본체가 나오겠죠? 구성품을 한번 볼게요. 제일 중요한 사용설명서, 그리고 요거는 본체 주머니 같아요. 우와, 본체. 이게 본체고, 본체가 무선이지만 이제 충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충전 어댑터, 그리고 이제 각종 헤드가 들어있어요. 부위별로 헤드가 따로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총 여섯 가지. 짠! 이렇게 여섯 가지의 헤드가 있고요. 일단 우리 가장 중요한 본체 먼저 볼게요. 본체는 일단 무선 충전식이고요. 배터리가 이천사백 암페어고 어, 리튬 이온 배터리로 되어 있대요. 마사지기다 보니까 묵직해요. 예, 무게는 한 구백십팔 그램 정도 된다고 기재가 되어 있고요. 드라이기 같잖아요. 윙. 그래서 이렇게 본체는 생겼고, 여기에 모터가 달렸고, 이 부분은 이제 배터리 부분이라고 하고요. 여기에 보시면 배터리 잔량은 여기에 나오고, 강도 조절 버튼은 이 부분, 이 부분으로 강도 조절을 하는 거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강도 표시등은 여기 지금 살짝 검은 거 보이세요? 요 검은색 표시에 강도등이 나오고, 저는 여기 온오프로 이제 여기에다가 아까 그 충전기 있죠? 그 충전기를 꽂아서 충전을 해주시면 되시고요. 본체는 처음에 받으시면 네 시간을 충전을 해주셔야 된대요. 그래서 충전하면 이렇게 불이 들어와요. 총 여섯 가지의 헤드가 있는데, 요거는 원형 헤드 대자, 이거는 대흉근이나 광배근 등의 이제 큰 근육에 사용을 하는 거고요. 소형도 있어요.
여기 소형. 소형은 팔이나 허벅지, 종아리에 사용을 하시면 된다고 하고요. U자 헤드는 어깨, 목, 척추, 아킬레스건. 아, 여기 이렇게 딱 해갖고 사용을 하면 되나봐요. 오, 시원하겠다. 플랫 헤드. 이게 플랫 헤드인데요. 요거는 전신 근육에 사용을 하면 된다고 합니다. 버섯. 버섯형은 복근에 두두두두 하면 된다고 하고요. 요거는 총알형 헤드. 총알형 헤드는 혈자리, 관절, 손발 등의 심층 조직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헤드별로 사용 부위가 어딘지 확인을 했고요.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일단 충전을 빼고 소리가 얼마나 적게 나는지, 얼마나 시원한지. 일단 저는 대형 헤드를 꽂고 한번 팔에다가 시도를 해볼게요. 이렇게 그냥 꽂으시면 돼요. 꽂고 여기에 온하고, 온하면은 여기에 불이 들어와야 되는데, 음. 여기 불 들어오죠? 이 불 들어오면 여기 뒤에 아까 말씀드렸던 요 버튼으로, 오, 요게 일 단계, 요게 이 단계, 요게 삼 단계, 요게 사 단계예요. 무서워, 무서워. 총 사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일단 일 단계예요. 일 단계는 천팔백 알피엠 모터로 이제 움직이는데, 어, 이것도 시원해요, 굉장히. 어, 좋다. 이 단계, 요거는 조금 약하다. 나는 이 단계로 바뀌었다. 이 단계는 이천삼백 알피엠. 오, 살 떨리는 거 보이세요? 어, 이거 되게 시원한데요? 오, 오, 좋다. 오, 삼 단계. 더 세요, 더 세요. 이천칠백 알피엠. 오, 오, 시원해. 이제 최고의 단계, 사, 사 단계. 삼천이백 알피엠. 오, 어깨를 해볼까요? 오, 시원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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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사실 이게 저희 집에 바디프렌드가 있거든요, 안마기가. 근데 그거는 이제 정해진 부위만 이렇게 마사지 해주잖아요. 가끔 내가 하고 싶은데, 이제 하고 싶은데, 뭐라는 거야? <laughs> 하고 싶은데, 이제 이렇게 마사지 하고 싶은 부위가 있잖아요. 그 부위에다가 요거 하면 딱인데? 너무 좋은데요? 혈자리 한번 해볼까요? 혈자리? 나 혈자리 궁금해. 이렇게 해서 한번 일단 혈자리는 무서우니까. 혈자리가 어딜까? 오, 오, 우와, 오, 시원해.
어, 아파 근데. 와, 이거 사 단계는 못하겠다. 오, 되게 시원해요. 음. 어, 여러분 이거 한번 해봐요. 좋은데요? <laughs> 너무 칭찬하면 안 되는데. 소리... 지금 제가 조용한 상태라서 그런지 소리가 좀 크게 느껴졌는데 일단 그렇게 막 안마기 치고 엄청 큰 편은 아니에요. 에이아이 지능형 제어칩이 있어가지고 십 분 이후 작동이 자동으로 꺼지게 된대요. 하긴 십 분 이상 하기 힘들어 이거. 십 분 안 해도 시원해요. 아, 이게 드라이기처럼 생겼네 했는데 이게 아이스홀 냉각 시스템이래요. 그래서 대형 모터 사용을 발생할 수 있는 열을 방출시키는, 어, 일로 열을 방출시키나 봐요. 음. 음. 되게 뭔가 많은 기능을 넣으셨어. 어, 되게 시원해요, 근데. 제가 제대로 사용은 해보진 않고 언박싱 하고서 이제 살짝 여기 팔에만 사용하다 보니까 어깨랑 사용하다 보니까 정확한 정보는 아닐 수 있어요. 이제 제 개인적인 견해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저는 저 같으면은 엄마 아빠 선물로 저는 사드릴 것 같아요. 원래 안마기 그 정도 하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일단 그 좋은 이미지로 일단 태림제약의 머슬테크 마사지건을 맞이했고요. 요약을 하자면 첫 번째는 휴대가 간편하고 이제 요렇게 부위별로 할 수 있는 헤드가 있다는 점, 요런 게 이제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아픈 부위를 직접적으로 마사지를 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 어, 굳이 꼽자면 살짝 무거운 거. 좀 가녀린 분들, 저는 괜찮은데 가녀린 분들은 약간 무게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니까 가격이 사실 마사지기 치고서 비싼 건 아닌데 가격이 부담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일단 요렇게 태림제약에서 제품 협찬해주신 거를 언박싱 해보고 이제 여러분들께 소개까지 해드렸는데요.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